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하늘입니다. 사업자는 미리 채움 서비스를 제공하여 보다 쉽고 편리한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전자신고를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신고해야 할지 조금 어려우시다면 저와 함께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부가가치세 일반 과세자의 운수업 전자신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홈택스에 접속하여 로그인을 하고 세금 신고 메뉴의 부가가치세 신고 항목에 있는 부가가치세 과세 신고를 클릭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선택 화면이 보이시죠? 여기서 정기신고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정기신고 버튼을 클릭하면 부가가치세 신고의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고기간은 자동 설정되어 있으므로 별도로 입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항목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자의 상호, 성명, 업태, 종목 등 기본 사항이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세부 사항 확인 후 이상이 없으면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 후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팝업이 나타나는데요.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만일 이번 신고기간 중 신고할 매출 실적과 매입 실적이 전혀 없는 무실적 사업자의 경우 이대로 신고하기 버튼을 이용하면 곧바로 신고를 마칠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 상단에는 매출세액, 화면 오른쪽 상단에는 매입세액을 입력하는 화면이 나타났죠. 중간에 펼치기를 클릭하면 메뉴가 펼쳐지고 해당되는 서식의 오른쪽 입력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서식으로 이동하여 입력이 가능합니다. 먼저 매출세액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본이 있는 경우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란에 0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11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 계산서가 있는 경우 자동으로 조회되어 작성됩니다. 자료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전자세금 계산서 매출처별 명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이 세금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 등은 직접 입력하셔야 하는데요. 명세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 화면이 나옵니다. 매출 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총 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합니다. 입력 내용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되는데요.
추가로 입력할 내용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입력된 내용을 확인 후 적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종이 세금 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 등 입력한 내용이 채워진 것을 확인하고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출세액을 작성하신 분들은 매입세액 작성 전에 반드시 과세표준 명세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매출 세금 계산서 합계 금액은 한 번 더 과세표준 명세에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과세표준 명세란에 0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종별 과세표준 명세 내역을 입력하는 화면이 나왔죠? 해당 업종란에 이미 작성한 매출 금액의 합계를 입력하시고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매입세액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란에 0을 클릭합니다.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타났죠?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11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 계산서가 있는 경우 자동으로 작성됩니다. 자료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전자세금계산서 매입처별 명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이 세금계산서 매입분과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계산서 매입분 등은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 명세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 화면이 나옵니다. 매입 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런 후 총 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하고 입력 내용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되는데요. 하단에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액을 확인한 후 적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로 입력할 내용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입력된 내용을 확인 후 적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종이 세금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 등 입력한 내용이 채워진 것을 확인하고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란에 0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작성 화면이 나오는데요. 화물운전자 복지카드 조회 수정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화물운전자 복지카드 수령명세서 작성 팝업이 나타나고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 결과 확인 후 조회 결과 집계 버튼을 클릭하면 조회된 내용이 자동 입력됩니다.
그 밖에 신용카드 명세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작성 화면이 나타납니다. 공급자 사업자 등록번호, 카드 회원번호, 거래 건수, 공급 가액, 세액 작성 후 입력 내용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그 밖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금액 합계 내용을 확인하고 적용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에 자동 입력됩니다. 공제 감면 가산세액 항목에 그 밖에 경감, 공제세액란에 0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자신고 세액공제의 세액을 확인한 후 하단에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공제 감면 가산세액 항목에 예정신고, 고지, 기납부 세액란에 0 버튼을 클릭합니다. 예정 고지세액의 세액을 확인한 후 하단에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모든 신고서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화면 하단에 이대로 신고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서를 저장하시겠습니까? 팝업이 나타나면 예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납부할 세액을 확인하신 후 신고 내용을 충분히 검토하였고 사실 그대로 작성하였음을 확인합니다. 납부세액을 적게 신고하거나 환급세액을 많이 신고한 경우 가산세 부과 대상이 됨을 알고 있습니다. 내용 확인 후 이에 동의합니다 버튼 클릭 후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란 신고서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작성된 신고서를 미리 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신고 도움 서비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개별 분석 자료 등 부가가치세 신고 도움 자료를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신고 내역 조회, 접수증, 납부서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고 내역 조회 및 납부서 출력, 접수증 출력이 가능합니다. 신고, 부속 증빙서류 제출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고에 대한 증빙서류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일반과세자 운수업 사업자를 위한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렵지 않으셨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잘 따라서 전자신고 해보시길 바랍니다.